여러분 안녕하세요. 매매 기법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이거 항상 말씀드리죠. 이 지금 코스피 차트인데요. 골든 크로스랑 데드 크로스를 이용하는 방법. 이동평균선을 이용해서, 이게 골든 크로스가 뜨면은 이제 이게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그래서 여기서는 매수를 적극적으로 해도 된다. 왜냐면 외인들이 계속 사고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오늘 좀 떨어졌지만 하지만 지금 좋은 상태인 거예요. 왜냐면 골든 크로스가 떴기 때문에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데드 크로스가 뜨면은 반대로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는 거예요. 이거 지금 엄청 떨어졌죠. 한 거의 몇 퍼센트가 떨어졌죠? 이거 거의 한 400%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이걸 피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제가 말씀드렸죠. 최대한 현금 비중을 많이 가지고 계셔라. 그리고 골든 크로스가 뜨면은 이제 저울질을 해보는 거죠. 자기가 가진 종목을 가지고 눈여겨봤던 걸 그대로 적극적으로 투자해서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또 여기서 몸을 사려야 되고요. 그러니까 외인들의 눈치를 봐야 됩니다. 우리 시장이. 근데 좀 궁금증이 있으실 거예요. 현금 비중을 최대한 많이 가지고 있어라. 이 데드 크로스 떴을 때. 그럼 이때는 그러면 그냥 손 빨고 있으라는 거냐? 맞아요. 손 빨고 있어야 돼요. 왜냐면은 이게 어디까지 떨어질지 어떻게 합니까 이게. 그래서 벼락 맞아볼 수가 있어요. 완전 장 망하는 거죠. 외인들이 팔아버리면 우리나라 경제가 망합니다. 그거 아셔야 돼요. 그렇다고 근데 손을 빨고만 있을 수는 없죠. 그래서 제가 하나 준비한 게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코덱스 인버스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코덱스 인버스라는 게 있어요. 먼저 코덱스 인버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셨던 코스피 200 그거랑 완전 반대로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이 코스피가 떨어지면은 어떻게 돼요? 이거는 인버스는 올라가는 거예요. 반대로 올라가죠. 그리고 코스피가 올라가면은 이건 떨어집니다. 이건 떨어져요. 인버스는 떨어져요. 지금 떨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반대로 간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옵션이랑 비슷한데, 그러니까 이게 양방향 투자가 가능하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이게 코덱스 레버리지랑 코덱스 레버리지랑 이걸 한 짝이에요. 코덱스 레버리지랑 인버스랑 완전 반대로 움직여요. 코덱스 레버리지도 마찬가지로 이 업종 차트, 코스피 차트랑 똑같이 움직여요. 이게 업종 차트인데 지금 보세요. 똑같죠? 똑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스피 이 업종 지수는 거의 삼성전자라 보시면 되는데, 코스피 200이라 보시면 되는데, 걔네들이 한 6% 올라갔다 치면은 코덱스 레버리지도 똑같이 6%가 올라가 버려요. 그리고 반대로 인버스는 어떻게 돼요? 떨어지겠죠. 그러면 반대로 6%가 떨어질까요? 아닙니다. 인버스는 3%만 떨어져요. 이상하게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말씀드린 대로 레버리지가 코스피가 6% 상승했어요. 그럼 얘네는 6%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반대로 움직이긴 하는데 마이너스 3%가 떨어지는 거예요. 반비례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ETF라고 해가지고 인덱스 펀드입니다. 개별 종목이 아닌 선물처럼 코스피 200을 한 번에 사고 파는 거예요. 편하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업종 차트가 이제 데드 크로스 떴을 때 현금 비중을 최대한 많이 가지고 있으라 했어요. 근데 어디다 투자하면 돼요? 그럼 이때는 인버스. 예, 인버스에 투자하시면 돼요. 인버스 여기다가. 이건 몰빵해도 돼요. 인버스는 몰빵해도 됩니다. 이거는 왜냐면은 이제 올라가겠죠. 떨어지면은. 만약에 이게 죽더라도 반비례하기 때문에 아무리 떨어져봤자 마이너스 1%예요. 내가 들어간 돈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수익률도 그렇게 크지 않고 하락률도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맞죠? 예, 반비례하니까. 그래서 잃어봤자 마이너스 1%예요. 이거 간에 기별도 안 가죠. 그래서 안정적인 투자가 가능합니다. 대신 장점은 업종 차트가 이 divergence 떴을 때 어디까지 죽어놓을지 모르잖아요. 근데 여기다 몰빵이 가능하잖아요. 몰빵이. 그리고 투자할 수 있다는 거, 있는 곳이 있다는 거. 이게 참 안정적인 것 같아요. 이게 옵션이랑 똑같아요. 예, 양방향 투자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몰빵을 해도 여기다가 10억, 20억 들어가도 아무런 문제 없어요. 이거 보세요. 이거 호가창 보세요. 100만 주, 100만 주, 100만 주, 100만 주 이렇게 쌓여 있잖아요. 이건 10억, 20억 들어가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랑 저랑 회원님들 한 1000명이 같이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요. 예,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정리하자면 업종 차트가 이제 그 골든 크로스가 떴을 때는 적극적으로 투자하면 되고, 예, 어디까지 할지 모르니까 데드 크로스 떴을 때는 몸을 사려야 되는데 현금 비중을 최대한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 현금 비중을 이 인버스에 박아버리세요. 인버스. 그럼 얘네가 반대로 올라가겠죠. 그러면은 계속 수익 나는 거죠. 그리고 몰빵을 해도 돼요. 여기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10억, 20억이 들어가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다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예, 국내 선물처럼. 그래서 오늘 업종 차트 응용해서 데드 크로스 떴을 때 어디에 투자하는 게 가장 이득인지, 그리고 몰빵이라는 장점과 그리고 현금 비중을 최대한 많이 가지고 있을 때 어디다 투자해도 되는 건지, 예, 그거에 대한 거를 설명드렸습니다. 코덱스 인버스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또 이제 혼자 하시기 힘드시면은 제가 밑에 댓글에다가 제가 이제 구글 폼 주소를 올려놨습니다. 예, 그 주소를 클릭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뜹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본인의 상황에 맞게, 예, 그리고 연락 받으실 전화번호를 남겨주세요. 예, 여기다가. 그럼 제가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든 뭐 전화로든. 예, 감사합니다.